조개 무덤인 패총은 고대 생활사를 엿볼 수 있게 해주는데요. 한반도 최대 규모의 패총으로 평가되는 해남 군곡리 패총에서 고대 해상교류를 입증하는 유물이 대거 출토됐습니다. 신광하 기자입니다.
한반도 서남해 모서리에 위치한 해남군 송지면 군곡리. 땅끝을 향하는 낮은 구릉에 거대한 패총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삼십 년 전 첫 발굴 이후 지금까지 수습된 유물은 천여 점. 최근 육 차 발굴에서 고대 한반도와 중국, 일본의 교류 사실을 입증하는 유물들이 대거 발굴됐습니다. 특히 뱃사람들이 동물뼈로 길흉 화복을 점치는 복골이 발견되면서 군곡리 패총 주변이 고대 무역항으로 기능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무암 흙이 포함된 토기 조각과 가마터가 발견되면서 고대 이곳에는 제주도와 교류하는 고대 토기 제조 공장이 있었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해남 군곡리 패총의 발굴지입니다. 기원전 이 세기부터 기원 후 오 세기까지의 유물들이 집중적으로 발굴되고 있습니다. 특히 유리구슬과 용범이 동시에 발견돼 해상 세력을 통해 철기를 받아들인 해상 세력 존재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서남해안 섬과 연안에 산재한 철기시대 패총은 해남 군곡리를 포함해 모두 예순세 곳. 고대 해상교류사와 생활사 연구를 위한 타임머신으로 불리는 패총에 대한 추가 발굴 조사가 시급합니다. MBC 뉴스 신광하입니다.